네, 편수호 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 사회생활하는 사람들이라면 모두 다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 퇴직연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네.
이 퇴직연금이 무엇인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 좀 자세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디비와 디씨, 아이알피라고 하는 세 가지 제도가 있는데 실은 퇴직연금 제도는 두 가지입니다. 디비형하고 디씨형.
어,
아이알피는 조금 다시 설명을 해야 되는데 디비형하고 디씨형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디비형이라고 하는 건 회사가 운용을 하고 디씨형은 근로자가 운용을 합니다.
네. 아, 근로자가 직접.
네.
음.
디비형의 퇴직금을 수령하는 방법은 삼 개월 평균 임금으로 퇴직 연수를 곱해서 내가 만약에 어, 십 년을 근무하고 마지막 십 년의 평균 삼 개월 급여를 곱해가지고 퇴직금을 수령하게 돼 있어요.
어, 네. 아. 어, 연차에 따라 조금 더 달라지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음.
이 디씨형 제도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연간 임금 총액의 십이분의 일을 근로자 계정에 넣어줘요. 그래서 근로자가 직접 운용을 해서 내가 퇴직하기 전까지 운용을 하고 운용에 대한 성과를 퇴직 시에 받게 되고, 아이알피라고 하는 건 뭐냐면 디비디씨에서 퇴직이 일어나면 의무적으로 아이알피에 퇴직금을 수령하게 돼 있어요.
음. 아. 네.
그래서 대한민국의 퇴직연금은 디비디씨에서 받는 게 아니라 아이알피라고 하는 개인형 퇴직연금 제도에 의해서 연금을 수령하게 돼 있어요.
어, 네. 디비디씨 같은 경우 운용 주체에 따라 또 차이가 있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런데 최근 이 증권사 아이알피 계좌에 정말 많은 돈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최근 시장도 많이 올라왔을 뿐더러 코로나 이후로 굉장히 시장이 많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퇴직도 많이 일어났거든요.
맞아요.
연령대로 육십 년대생이 퇴직이 일어나면서 아이알피로 많이 들어오게 되고 그 금액도 늘어날 뿐더러 한 가지 더 이유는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수단이 점점점 사라지고 있는데 유일하게 연간 칠백만 원까지 세액공제 되는 게 물론 개인연금 포함해서 칠백이지만 예, 아이알피로 그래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아, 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럼 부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은퇴하고 나서의 그 공백 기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알피 가입이 필수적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다면 이 아이알피를 가입할 때 우리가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이알피를 고려해야 되는 건 본인이 내는 수수료, 그리고 수익률이, 수익률 관리, 그리고 연금을 지급할 때 어떤 게 유리한지, 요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음, 음,
음. 말씀드렸듯이 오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 어떤 소득 공백, 그걸 메꾸기 위하고 또 오십오, 육십오 세 넘어서 무언가 윤택한 삶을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십 년 이상, 십오 년, 이십 년 가까이 수수료를 내야 되는데 그 수수료를 고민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럼 그동안 수수료도 수수료인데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수익률을 어떻게 높일 수, 높여주고 수익률을 어떻게 관리해 줄 것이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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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리고 연금은 수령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세금 문제가 가장 걸려요.
그렇죠.
예. 왜냐면 수익률 높고 수수료 싼데 내가 잘못 수령해가지고 세금이 많아져요.
네. 세금!
그래서 최근 아이알피의 그 무료 수수료 부분이 이슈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음. 네.
네.
이 세 가지를 가장 잘 고려하면서 아이알피를 또 잘 운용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드는데, 그렇다면 부장님, 이 대신증권 아이알피 수익률은 객관적으로 어떤가요?
예. 네. 객관적으로든 주관적으로든 좋고요.
어.
네. 대신증권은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금감원 발표 자료가 육 점 이삼이거든요.
네. 네.
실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장기 수익률 발표가 있는데, 예, 중장기적으로.
아, 중장기적으로도.
왜냐면 연금을 수령하는 게 단기에 수령하는 게 아니라 육십오 세 이후까지도 우리가 연금을 수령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중장기 수익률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대신증권의 삼 년 수익률은 삼 점 오팔, 네, 오 년이 삼 점 이사, 예, 이제 칠 년도 저희가 가장 높고요.
삼 점 오팔, 네. 삼 점 이사. 어.
삼, 오, 칠 년 아이알피 장기 수익률은 대신증권이 가장 높습니다.
아니, 왜 대신 아이알피가 이렇게 수익률이 좋은지 그 이유와 함께 이 장점에 대해서도 한번 어필해 주시기 바랄게요.
예, 알겠습니다. 아이알피의 수익률이 높은 건 결국엔 저희가 아이알피 고객분들에게 그 연금자산 증대 솔루션이라는 걸 만들어서 리서치 센터와 협업을 해서 현재 시장에 존재하는 포트폴리오들을 분석을 해서 고객 성향에 맞게 고위험, 중위험, 저위험, 연령별 맞게 저희가 포트폴리오를 제시한 게 적중을 했고요.
어. 네. 네. 아, 그렇게 플랜을 짜드리는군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이알피 소책자를 만들었습니다. 네.
아.
아나운서님도 아이알피에 대해서 전부 다 아시나요?
아, 저는 뭔가 이 교과서 같은 게 필요해요.
잘, 네.
은퇴의 정석 같은. <laughs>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이제 그래서 아이알피 A부터 Z까지를 설명한 아주 이해, 이해하기 쉬운 책자를 만들어서 그 안에 세금, 뭐 투자 방법, 또 연금은 어떻게 수령하는지 기타 여러 가지를 아주 쉽고 간략하게 만들어진 책자를 만들어 가지고 고객한테 배포를 하고, 예, 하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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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럼 저같이 이 아이알피에 대해서 아직 개념이 확실하지 않은 사람들이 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예, 맞습니다. 예.
야, 이렇게 친절한가요? 대신증권이?
수익률도 높고 친절하죠.
아, <laughs> 그렇군요.
<laughs> 예.
너무나 친절한 이 대신증권. 이 그 외에도 또 다른 장점이 또 있을까요?
예. 대신증권 고객들은 펀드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리테일과 연결돼서 고객을 밀착하기 때문에 상당히 펀드 비중이 높고, 그 펀드 비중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부진 펀드에 대해서는 아이알피 라인업에 넣지 않고 있고요.
음. 음. 아.
예, 실적이 안 좋으면 예, 리스트에도 못 올라갑니다.
아. 부진한 친구들은 바로 또 이렇게 선수 교체를 하는군요.
네네. 그렇죠.
아,
그거를 리서치와 같이 연결을 해서 예, 이런 펀드들, 추천 펀드도 받고 좋지 않다면 과감하게 넣지도 않을 뿐더러 리스트에 올라가는 게 굉장히 어렵죠.
네. 아, 네. 아, 수익률이 높은 이유가 있었네요.
예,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최근 오픈한 이 비대면 아이알피 개설 서비스, 이건 뭔가요?
아, 그거는 저희 크레용이라고, 네, 네, 엠티에스 쪽에 있는데 거기서 이제 비대면을 통해서 크레용 비대면 아이알피를 개설을 할 경우에 예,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어, 엠티에스. 네. 어, 전액?
네, 전액.
영원히.
예, 영어, 네, 기간 제한 없이 무료이고요.
기간 제한도 없이.
음. 그리고 대신증권에서는 비대면 크레용 아이알피 무료 수수료 이외에 음. 대신증권에 들어와 있는 모든 퇴직연금에서 디비디씨 아이알피 전부 아이알피에서도 어, 비대면이든 대면이든 펀드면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네. 관리 수수료까지 무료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운용자산관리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아, 이런 것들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비대면 아이알피, 아, 크레온에서 할 수 있다.
네, 네, 크레용에서. 네,
자, 그렇다면 아이알피 앞서 잠시 절세에 대해서도 살짝 언급을 해주셨는데 이 절세 혜택이 꽤 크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구체적으로 얼마나 또 우리가 면세를 할 수 있는지 궁금한데요.
아이알피는 연간 칠백만 원까지 세액공제가 되고요. 연봉이 오천오백 이하이신 분들은 십육 점 오 퍼센트를 그대로 돌려받고요. 백만 원 내면 십육만 오천 원을 돌려받아요.
와.
그리고 연봉 오천오백이 넘으시는 분들은 어, 십삼 점 이 퍼센트를 세액공제를 해주거든요.
아, 네.
예, 그럼 백만 원 내면 십삼만 이천 원을 그대로 돌려받습니다.
어, 야, 그만큼 이 절세가 혜택이 꽤 크네요.
네, 그렇죠. 네.
그렇다면 이제 연금으로 수령할 경우 한 몇 퍼센트 정도 있나요?
예, 그렇게 절세를 받고 그걸 그대로 운영해서 오십오 세 넘어서 연금을 수령할 때는 삼에서 오 퍼센트 저리과세가 되죠.
네. 음. 아, 삼에서 오 퍼센트까지?
네네.
그렇다면 이렇게 절세할 수 있는 아이알피, 이 납입 한도가 있나요?
아이알피의 납입 한도는 연간 천팔백만 원까지 납입 한도를 정할 수 있고요. 다양하게 금융기관별로 천팔백 한도 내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음, 그렇군요. 그러면 네.
그런데 전체 개인의 한도는 천팔백만 원이 되는 거고요. 예.
아, 한 사람당 천팔백만 원.
맞습니다. 네.
아, 공통.
대한민국 공통. 네.
<laughs> 그렇다면 대신 아이알피 같은 경우 우리가 어떻게 가입해야 되는지도 궁금해요.
아, 가입하는 방법은 영업점을 방문하시거나 엠티에스, 크레용.
아, 아까 말씀하셨던 비대면 아이알피.
네, 맞습니다. 예, 무료 수수료를 원하신다면 그렇게 하는 거고, 가까운 영업점에 방문하셔도 되고 비대면으로 할 수 있고, 네.
아, 아, 음. 아, 그렇군요.
그렇게 해서 대신증권의 아이알피를 가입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편수원 부장님과 함께 퇴직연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번에 봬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